사랑합니다. 우리도 명절 인사 한번 나눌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어, 명절 긴 연휴 가운데 우리 어, 즐겁고 행복한 명절 연휴 보내길 바라고, 특별히 청년의 시기에 명절 때 받을 부담들이 있을 터인데, 예, 부담스러운 말들도 듣게 될 것이고, 예, 그런 상황이 있다 하더라도 마음을 잘 지키면서 안전한, 내 마음이 안전한 이번 명절 연휴를 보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부터 이제 우리는 지비에스 교재의 진도에 따라서 출애굽기 본문을 나누기 시작할 텐데요. 본문을 어, 여러분과 나누기 앞서서 한 가지 저의 부끄러운 얘기를 드리자면, 제가 대학생 때 클럽을 한번 가본 적이 있습니다. 예, 그, 딱 한 번 가봤습니다. 믿으셔야 합니다. 한 번 가봤습니다. 너무 정신없고 쾌쾌한 지하 냄새, 소리는 범범 해가지고 막 귀가 울리는 그 클럽에 들어갔을 때 그때 느꼈던 문화 충격은 지금까지도 제 기억 속에 있습니다. 지하였는데 겨울이었거든요. 내려가니까 이렇게 패딩을 벗으라고 하고 이렇게 가방을 맡기라고 하는 이 소지품 보관하는 사람, 이렇게 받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때 이제 기억이 아직도 있는데, 제가 어, 종종 지금은 우리 다른 이제 교회 청년부 예배를 어떻게 드리는지, 어떤 사역들을 하는지 유튜브를 이렇게 좀 찾아보거든요. 근데 한 홍대에 있는 한 교회인데 지하에서 예배를 드리더라고요. 그래서 화면 한번 보시겠어요? 네, 이곳입니다. 지금 예배 장소 들어가려고 줄을 서 있는 모습인데, 네, 화면 내려주셔도 좋습니다. 저 건물이 왜 이렇게 익숙한지, 주변 거리도 익숙하고 유튜브 영상을 계속 보니까 이렇게 지하 계단 내려가서 바로 옷을 거는 또 자리가 있더라고요. 여전히. 그래서 계속 찾아봤더니 이 교회가 예전에 제가 한번 가봤다는 그 클럽이었습니다. 네. 같은 장소인데 누군가는 술과 춤에 취해 있는 장소이기도 하고, 그런데 같은 장소인데 누군가에게는 뜨겁게 성령에 취해 있는 예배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 삶은 어떠한가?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내 영혼이 사단 마귀의 놀이터가 될 수 있는 것처럼 나라는 한 사람의 인생, 분명 같은 한 인생인데 내 인생도 얼마든지 뜨거운 예배당이 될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사단 마귀의 놀이터가 되어서 클럽과 다르지 않은 세상에 젖어있는 인생이 얼마든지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야곱과 그의 아들들이 애굽 땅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이곳에서 그간 떨어져 있었던 요셉, 총리가 되어 있는 요셉을 만나고 바로 왕의 호의를 얻어서 고센 땅이라는 곳에 이제 머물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릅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애굽 땅에 다시 세워지고, 그런데 이 왕은 요셉을 알지 못했습니다. 요셉을 알지 못했다는 것은 요셉을 정말로 지식적으로 알지 못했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가 과거에 왕에 의해서 받았던 호의, 왜 요셉과 그의 가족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애굽 땅에서 호의를 받아야 하느냐, 그 호의 받는 것을 인정할 수 없는 왕이 새롭게 세워진 것이죠. 인정할 수 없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날이 가면 갈수록 더 번창해져요. 수가 두려울 만큼 늘어나요. 그래서 이 왕이 결단하기로 이들이 언제 반역할지 모른다. 그래서 이들을 압제하기 시작합니다. 고된 노동을 시켜요. 그래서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도록 이스라엘 백성을 시킵니다. 그런데도 압제하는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가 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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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나니까 더 두려운 마음에 이제는 하는 행동이 애굽 사람들 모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에서 나는 남자아이를 다 죽여라 라고 명령하게 이릅니다. 호의를 입었던 땅에서 이제 압제를 받습니다. 호의로운 줄 알았던 세상인데 그 세상으로부터 자꾸만 박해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탄식하며 부르짖기 시작해요. 고통스러워서 탄식하고 부르짖어요. 하지만 그 탄식과 부르짖음은 하나님을 향한 기도는 아니었습니다. 그저 고통스러워서 내뱉는 탄식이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기도하지 않았는데 그저 고통스러운 탄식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다. 하나님께서 들으세요. 그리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출애굽시키기 위해서 한 사람을 택하여 보내시려 하는데 그 사람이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확인한 모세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는 그 장면을 모세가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출애굽기는 모세가 쓴 성경이거든요. 그런데 모세가 직접 이 글을 쓰면서 하나님이 자신을 불렀을 때 그 광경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화면을 통해 확인하죠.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떨기나무가 있어요. 그런데 불이 타고 있어요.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불에 타고 있는데 타지 않아요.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불이 붙었는데 타지 않는, 꺾이지 않는 이 놀라운 신기한 이 상황을 보면서 모세가 이 광경이 어찌나 충격적이었던지 떨기나무라는 단어를 이 두 구절에서 다섯 번이나 기록해요. 얼마나 충격적이었으면 떨기나무가 불에 탔어. 불이 붙었는데 불에 타지 않았어. 그 떨기나무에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어 하면서 떨기나무가 떨기나무가 하면서 이 놀라운 광경을 직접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이렇게 충격을 받았을 만큼 놀라운 상황을 직접 보여주시면서 모세를 부르고 계실까요? 이렇게 충격적인 상황까지 보여주시면서 모세를 부르시는 이유는 무엇일까? 이어지는 화면을 통해서 확인해 보죠. 이제 가라. 우리말 성경에는 번역되어 있지는 않은 한 단어인데 이제 가라. 하나님이 명령하세요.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요. 모세가 바로에게 가는 것은 선택사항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반드시 모세를 가게 해서 바로에게 보내겠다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의지를 보여주시는 거죠. 왜요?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애굽 땅에 있는 내 백성, 기도하지 않아도 그들의 신음과 탄식과 고통소리가 들릴 만큼 내가 사랑하는 나의 백성, 저 이스라엘. 그런데 이들이 지금 어디에 있어요? 애굽의 노예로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인데 애굽의 노예로 있어요. 애굽이 어떤 곳이에요? 부를 위해서라면, 부귀영화를 위해서라면, 풍요를 위해서라면 태양을 신으로 섬기고 나일강을 신으로 섬기고 잘 먹고 잘 살 수만 있다면, 내가 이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것 다 누릴 수만 있다면 무엇이든지 다 신으로 섬기고 그 아래에 머리를 조아렸던 그 애굽. 많은 신들을 섬겼기 때문에 그들의 문화 역시 매우 음란하고 쾌락적이었습니다. 잔인하기까지 했어요. 그런 문화 속에서 노예로 살아가는 그들과 똑같이 하나님의 백성인데 애굽에 노예되어서 애굽 사람들과 다를 바 없이 똑같이 살아가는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야겠으니, 구원해 내야겠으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소명, 이것을 한 문장으로 한번 요약해 보았는데 한번 우리의 눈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을 하나님 백성답게, 애굽에 있지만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저들을 하나님 백성답게, 그리고 그 애굽을 하나님 나라 되게, 이를 위해서 하나님이 모세를 보내시는데 여기에 하나님의 얼마나 강한 의지가 있는지, 하나님은 이 하나님의 계획을 꺾을 수가 없어서 하나님의 의지가 결코 잿더미가 되는 것을 보고 싶지 않으셔서 불에 타도 재가 되지 않는 떨기나무, 불이 붙었음에도 꺾이지 않는 그 떨기나무를 보여주시며 나는 반드시 이스라엘 내 백성을 구원할 거다. 그리고 반드시 이를 위해 너를 보낼 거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충격적인 상황을 보여주시면서까지 이 모세를 보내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의지를 보여주고 계신 것이죠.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도 이 세상에 보내십니다. 저와 여러분도 부름 받습니다. 이건 우리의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설득하세요. 설득하세요. 모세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제가 누구이기에 나 같은 인간이 어떻게 바로에게 나갈 수 있단 말입니까? 말해도 하나님은 설득당하지 않으세요.
사람의 말에 설득당하시는 분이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설득시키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 우리가 방금 전에 찬양으로 고백한 것처럼 전능하시면서 동일하셔서 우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전능하신 능력으로 무엇이든 행하시면서 모세를 설득하신 하나님이 동일하게 오늘 저와 여러분도 반드시 설득해내세요. 우리는 여기에 부름받았어요. 그런데 우리가 보냄받은 그 세상은 어떠합니까? 애굽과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역시 돈을 위해서, 성공을 위해서 날마다 이걸 추구하며 살아가요. 누릴 수 있다고, 노력하면 누릴 수 있다고, 그러면 누려야 한다고 말하고 귀에 담아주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에요. 우리도 여기에 취해서 돈을 위해, 부귀 영화를 위해 살아가요. 그런데 살다 보니 누릴 수 있다고, 누려야 한다고, 쫓아오라고 말하는 돈과 성공이 나와는 거리가 멀어요. 세상이 호의를 주는 것 같은데, 고센 땅인 것 같은데 살아보니 호의의 땅이 아니라 압제의 땅이에요. 안 되는데 또 어김없이 그 부와 성공을 쫓아 살아가요. 그렇게 노예가 됩니다. 노예가 돼요. 어쩌면 나도 지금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우리 주변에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분명 보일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세상을 향해서 내 백성을 하나님 백성답게 해라. 그리고 이 세상을 하나님 나라 되게 해라 하시며 저와 여러분을 보내세요. 저 역시 이 말씀 읽다가 하나님 의지에 꺾여서 목회자가 되기로 결단했어요. 출애굽기 삼 장 말씀은 저에겐 소명장입니다. 이 말씀에 제 의지가 꺾여서 하나님께 설득당해서 펑펑 울면서 하나님, 제가, 제가 원했던 거 포기하고 제가 가려던 길 포기하고 하나님 부르심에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결단했던 기억이 있는데, 여러분은요? 저는 목회자로, 목사로 하나님이 부르셨다면 여러분은요? 여러분의 일상, 여러분이 속한 영역에서 그곳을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고 하나님 나라로 세워가도록 여러분의 영역에 오늘날 모세로, 다시 말해 영역 선교사로 저와 여러분을 보내세요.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실 때 모세야 모세야 라고 그의 이름을 두 번 부르십니다. 성경에서, 구약 성경에서 사람의 이름을 하나님께서 두 번 부르시는데 그 대상은 아브라함, 그리고 야곱, 모세, 사무엘. 하나님께 중요한 임무를 받았던, 특히 백성을 이끌어야 되는 중요한 임무를 받았던 그 야곱, 그리고 아브라함, 사무엘, 모세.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살아가는 여러 사람들 중에 그저 한 사람, 보통 명사로 여러분을 부르시는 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일을 특별하게 맡겨야 할 특별한 일꾼, 하나님의 일꾼, 중요한 일꾼으로 저와 여러분을, 여기에 계신 여러분의 이름을 고유명사로 누구야, 누구야 하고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의 심장에 하나님의 음성을, 이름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그 음성을 지금도 때리고 계실지 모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반응하도록 여러분은 준비하고 계십니까? 준비하고 계세요? 그렇다면 우리가 준비해야 될 그 준비는 어떤 것이어야 될까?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모세가 그의 일상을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봅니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장인 이드로의 양떼, 미디안의 제사장이자 그리고 모세의 장인이 이드로의 양떼를 모세가 치고 있어요. 양떼를 친다는 것은 그의 일상을 살아가고 있는 것인데, 내 여기에는 심오한 의미가 있습니다. 미디안의 제사장입니다. 미디안 역시 많은 신을 섬기는 족속들이었어요. 특히 미디안의 제사장이라고 하는데 이 미디안에는 여러 신들이 있었고 그 중에 최고의 신을 엘이라는 신을 섬겼습니다. 그리고 이 엘을 섬기는 제사장, 최고의 신을 섬길 수 있는 제사장의 호칭을 이드로라고 불렀습니다. 이드로, 미디안 족속의 그 신들 가운데 최고의 신을 섬기는 제사장 가문에 모세가 장가간 거죠. 그 받을 영향은 피할 수 없었을 겁니다.
우상을 섬기는 가정에 장가를 갔으니 눈에 보이는 게 있을 것이고 들리는 게 있을 것이고 따라 해야만 하는 생활 풍습도 있었을 것이고, 모세도 어쩌면 거기에 완전하게 물들 수밖에 없었던 환경 속에 처해가요. 그게 그의 일상이었어요. 그런데 이때 모세가 이렇게 행동을 하는데 화면을 통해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였다는 것은 미디안에서, 미디안에서도 더 안쪽, 미디안의 중심으로 들어갔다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미디안의 바깥쪽, 밖으로 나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양떼를 이끌고 미디안 안쪽으로 더 들어가는 게 아니라, 깊숙한 곳으로 더 들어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미디안의 바깥쪽으로 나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릅니다. 호렙을 하나님의 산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당시에 이 산에 하나님께서 현현하셨다, 하나님께서 직접 이곳에 내려오셨다라는 믿음이 있었어요. 그 당시에 사람들 사이에 여긴 하나님이 내려오셨던 산이야 라는 생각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이 내려오셨다는 그 하나님의 산 호렙으로 가고 있어요. 이게 모세의 마음이에요, 여러분. 미디안에 깊숙이 들어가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을 섬기는, 다른 신을 섬기는 그들의 생활 방식과 그들의 악한 문화, 그 깊숙이 들어가서 그 미디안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려는 게 아니라 나는 여기서 벗어나서 하나님이 계신다는 저 호렙으로 가며 미디안에 있어도, 미디안 최고의 신을 섬기는 제사장 가문에 속해 있어도 그의 발걸음과 그의 마음은 하나님을 향하고자 몸부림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의 이 마음이 그의 아들의 이름을 지을 때에도 드러나요. 미디안 지역에서 아들을 낳거든요. 이름이 게르솜. 이 뜻은 나는 도피처에서 이방인입니다 라는 뜻이에요. 미디안에서 도피처로 삼고 살아가고 있어요. 여기는 내 집이 아니에요. 내 집이 아닌 거예요. 내가 머물러야 할 곳이 아닌 거예요. 그저 잠시 머물 도피처일 뿐이에요. 그런데 이 도피처에서조차 나는 이방인이다. 나는 이 미디안 사람이 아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여러 신을 섬기는 그 족속과 같지 않고 잠시 머물 뿐만 아니라 이곳에서조차 나는 이방인이다. 이들과 다르다.
엄격하게 자기 자신을 구별하고 있는 거죠. 그의 일상에서요. 물들 수밖에 없는 그의 일상에서요. 그의 영역에서요. 수많은 것들이 보이고 들리는 그의 영역에서 그는 자기 자신을 미디안 깊숙한 곳이 아니라 하나님께 향하고자 몸부림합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몸부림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영역에서 하나님께 향하고자 세상 깊숙이가 아니라 그곳 바깥에 나와서 구별되게 살아가고자 몸부림하고 계십니까? 몸부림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되는 중요한 의미, 이유가 있어요. 지금부터 청년의 때에 몸부림해야 하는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세요. 다시요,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을 부르십니다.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여러분을 부르십니다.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이곳에 가까이 오지 마라. 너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너의 발에 있는 신을 벗으라. 몸부림하며 살아갔던 그 땅, 하나님께 어떻게든 향하려고 애썼던 그 땅이었는데 정말로 그 땅에 하나님이 계시네요. 정말 그 땅에 하나님이 계셔서 이곳은 거룩한 땅인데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너의 발에 있는 신을 벗어라. 신을 벗으라는 것은 내 앞에 있는 사람에게 복종해, 복종하겠다는 거예요. 나에게 신을 벗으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이 이제 내 주인이시고 그 하나님이 내 주인이시기에 나는 그분께 철저하게 복종하겠다. 하나님이 그걸 요구하고 계세요. 그 결과가 어떨까요? 도피처에서 이방인으로 살아왔는데 모세는 그 부르심을 받고 순종하여서 그의 평생을 발에 신을 벗는 인생을 살아가요. 죽을 때까지. 비록 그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안으로 가지 못합니다. 저 멀리서 저 안에 가나안 땅을 바라보며 아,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은 저기로 들어가겠구나. 그런데 바라만 볼 뿐 들어갈 수 없어요. 거기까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셨어요.
평생을 노력했는데도, 평생을 섬겨왔고 순종했는데도 하나님 거기까지만 허락하셨어요. 그런데 그런 인생이었어도 모세는 자기의 신을 벗고 하나님의 뜻에 철저하게 순종하여서 평생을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광야에서 이들이 하나님 백성 되게, 이들이 머무는 모든 자리가 하나님 나라 되도록 그의 평생을 하나님 앞에 드려요. 이 모든 것이 어떻게 가능했다고요? 이게 어떻게 가능하겠냐고요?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을 부르실 텐데 너의 인생을 나에게 줄 수 있겠니? 너의 평생을 신을 벗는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겠니? 하나님 반드시 여러분을 부르시고 설득하실 텐데 모세가 여기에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은 베드로가 그 배의 권리를 한 번쯤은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내어드리고 순종하여서 그물을 아래로 던졌더니 그의 평생의 권위를 하나님 앞에 드리며 예수를 따르니라 했던 것처럼 모세도 평소에 어떻게든 하나님 앞에 향하려고 몸부림하였고 어떻게든 하나님 앞에 바라보려고 노력하였고 그러다가 때가, 때가 되어서 하나님이 찾으시니 네 주님, 자신의 인생을 드리죠. 사도 바울도 이와 관련해서 그의 후배이자 마음으로 낳은 아들 디모데에게 이렇게 편지를 쓰는데 화면을 통해 확인하시죠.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세상에는 귀한 그릇도 있고 큰 그릇도 있고 천한 그릇도 있고 비싼 그릇도 있고 수없이 많은 그릇의 종류가 있어요. 세상은요, 저와 여러분에게 너는 비싼 그릇이니, 너는 싼 그릇이니, 천한 그릇이니, 이것을 묻는데 하나님께서는요, 귀히 쓰는 그릇을 찾으세요. 하나님께서 귀히 쓰는 그릇을 찾으세요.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합당한 그릇을 찾으시는데 선한 일에 준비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선한 일에 준비될 그릇을 찾으시는데 그 준비가 뭐라고요? 자기를 깨끗하게 하는 거예요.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청년 시절에 이 가득한 에너지를 가지고 내 힘 가지고 정욕을 행하는 데 분출하는 게 아니라 내 욕심껏 살아가고 세상의 기준 따라 살아가는데 내 힘을 분출하는 게 아니라 청년의 정욕을 피하는 데 몸부림하는, 나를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몸부림하는 데 내 에너지를 쓰면 그때 하나님께서 아, 합당하구나, 내가 쓸 수 있겠구나 하시고 모든 선한 일에 여러분을 반드시 부르실 겁니다. 특별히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하나님은 나를 부르시면서 동시에 나와 함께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무리를 부르십니다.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를 부르신 것처럼 우리 각 한 사람을 통하여 우리가 속한 공동체도 부르시는데, 이를 위해 이곳에 있는 우리 청년들, 우리 청년부가 함께 함께 주를 위하여 깨끗한, 깨끗하게 준비되기, 여기에 우리가 함께 몸부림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내가 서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지금 우리가 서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우리가 서 있는 곳은 하나님 앞입니다. 우리가 서 있는 곳은 하나님 계신 곳. 하나님께서는 그곳을 하나님의 나라로 이 세상 사람들을 하나님 백성 되게끔 저와 여러분을 보내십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지금 기억해야 될 것이, 지금 내가 서 있는 그 모든 곳이 어디인가? 하나님 앞입니까? 사단 앞입니까? 미디안입니까? 호렙입니까? 클럽입니까? 예배당입니까? 호렙에 있도록, 우리의 삶이 예배당이 되도록 몸부림하여서 마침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실 때 내가 속한 그 영역이 하나님 나라 될 수 있도록, 이 귀한 일에 우리가 쓰임받을 수 있도록 지금 청년의 때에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